경상북도는 오일 경북도청 화백당에서 국회 지역균형발전포럼 경북지역회의를 개최했습니다. 지난 유월 이 기 포럼 출범식 이후 첫 회의인 이번 경북지역회의에서는 경상북도의 저출생 대책 현안 브리핑과 낙후지역 의료환경 개선 및 지역 소멸 극복을 위한 산촌 경제 활력 방안에 대한 발제와 토론이 이루어졌습니다. 이날 회의에는 포럼 상임 공동대표인 박성민, 김영배 국회의원을 포함해 김형동 의원 등 국회의원 스무 명, 우동기 지방시대위원장, 이철우 경북도지사, 박성만 경북도의회 의장 등 총 마흔 명이 참석했습니다. 참석 위원들은 각 주제에 대해 깊이 있는 토론을 이어갔고 국회 지역균형발전포럼 경북 안동 예천선언을 발표했습니다.
지역균형발전포럼 경북 안동예천 지역회의 공동선언문. 대한민국은 지금까지 수도권 중심의 국가 발전 전략으로 인해 국토의 불균형과 지역 간 격차가 더욱 커지고 있다. 특히 지방 인구 감소와 지방 경제 산업의 침체로 국민들의 경제적, 생활적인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. 국회 지역균형발전포럼은 이십이 대 국회에서 지역균형발전을 위한 근본적이고 구조적인 변화를 실천해 대한민국 성장의 획기적인 전환의 발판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. 경북 안동 예천 지역회의 참가자 활동은 경상북도 등을 비롯한 대한민국의 지역 간 격차 해소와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입법과 정책을 실천하기 위하여 국회 지역균형발전포럼 경북 안동 예천 선언을 다음과 같이 하고자 한다. 하나, 경북 북부 전남권 등 의료환경 낙후 지역의 의과대학 정원 확충과 지역 거점 공공의대 설립 등 지방의료 서비스 강화를, 서비스를 강화하고 필수 의료 수가 개선, 노동환경 개선 및 보상체계 강화 등의 입법 제도를 통해 누구나 어디서나 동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적극 실천한다. 하나, 농산어촌은 지방 소멸을 극복할 수 있는 중요한 열쇠로 산촌다움을 기반으로 숲으로도 잘 사는 지역을 만들고 경북 시군 산촌활성화 지원센터, 경북 산림사관학교 설치 등을 통해 활력 넘치는 산촌경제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.
하나, 저출생 심화, 지방 인구 감소 및 인구 구조 변화, 지방경제, 산업교육 등 지방소멸 위기와 지역 간 격차에 대응하여 국회 내 지역균형발전 상설특별위원회 설치를 위해 초당적으로 협력한다. 하나, 제이십이 대 국회에서 공공기관 추가 지방이전, 국회를 세종특별자치시로 완전 이전하여 행정수도가 완성될 수 있도록 실질적으로 실천할 것이다. 이천이십사 년 김영배 공동대표 강승규, 강대식, 이원태 이상입니다.
국회 지역균형발전포럼은 대한민국의 지역 간 격차 해소와 지역균형발전을 위한 입법과 정책을 실현하기 위한 포럼으로 여야 국회의원 마흔네 명, 지방 사 대 협의체 협의회장, 행정안전부, 국토교통부, 산업통상자원부, 농림축산식품부, 중소벤처기업부의 장관 등 총 쉰여섯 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.
경상북도 북부 출신 추풍령만 넘어가면은 서울 사람이 됩니다.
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.